7월 30일 금요일 시편 20편 1절로 9절까지 말씀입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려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시편 20편은 선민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출정하는 다윗 왕의 승리를 구하는 백성들의 기도입니다. 1절에 보면 환난 날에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원어를 살펴보면 이 환난 날에라는 의미는 나라의 운명을 결정할 큰 전쟁을 목전에 둔 혼란과 공포의 상황을 묘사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암몬 및 아람 연합군과의 전쟁을 지칭하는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이는 한 나라의 운명을 결정할 만큼 너무나도 큰 전쟁, 큰 일을 목전에 둔 상황에서 다윗 왕의 승리를 구하는 백성들이 간절한 마음을 담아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기도를 하느냐라고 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다윗 왕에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다윗 왕을 높이 드시며 그렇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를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응답해 주시고 또 다윗 왕을 높이 드셔 주시기를 원하느냐라고 했을 때에 그 출발이 2절에 보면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성장하고 성숙했구나라고 이해가 되었는데, 왜냐하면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블레셋과의 전투에 있어서 법궤만 가지고 오면 승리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사건으로 인하여 처절한 패배를 맛보게 되었는데, 시간이 지나 의식이 어떻게 바뀌게 되었냐면 법궤만 들고 나가면 승리하는 것이 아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들어 주기를 원한다 라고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있는 성소, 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나셔서 도와주셔야만 된다라고 그들의 의식이 많이 바뀌고 성숙하고 성장했다라는 것을 2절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더 은혜가 되는 부분은 또 3절인데요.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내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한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전쟁에 있어서 승리의 핵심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과 바른 관계 안에 있을 때에 이 전쟁의 승패를 결정할 뿐만 아니라 모든 문제 해결의 관건임을 깨닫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 왕이 하나님 앞에 드려진 소제, 번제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기를 원한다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면 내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한다라고 기록을 함으로써 전쟁의 승패를 결정하는 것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 있을 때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기도하고 있는 참으로 성숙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해달라고 기도를 4절에 하고 있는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이후의 기도이기 때문에 단순히 사람의 생각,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소원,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 라고 기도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5절에서 참 은혜가 되는 것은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5절에 보면 우리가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공동체의 승리로 묘사되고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전쟁은 다윗 개인의 전쟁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의 전쟁이기에 공동체가 승리를 맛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목회자가 몸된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말씀을 준비하고 기도하고 우리 성도님들을 잘 섬기지만 결국은 이와 같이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가 우리 교회를 바른 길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이루게 하는 핵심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일을 우리 교역자나 앞선 리더들에게만 맡겨놓지 않고, 아, 우리가 내가 함께 기도해야 되는 거구나, 우리는 운명 공동체로 묶여져 있구나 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서 <clears throat> 늘 교역자들을 위해서, 몸된 교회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이 기도했듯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6절은 아마도 제사장 또는 선지자들이 승리를 선언한 것을 염두에 둔 표현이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다 라고 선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또 7절 말씀을 보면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방 민족들이 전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전투력, 군사력입니다. 그리고 고대 근동의 가장 강력한 전투 무기는 병거, 말이거든요. 그러므로 어떤 사람, 이것은 이방 민족들이 병거, 말을 의지한다라고 했을 때 그들이 가진 전투력, 군사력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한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신뢰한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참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과 신앙이 성숙했다, 성숙해졌다라는 면모를 볼 수 있고요. 자, 8절에 보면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려지고 병거와 말을 의지한 이방 민족들은 결국은 비틀거리며 엎드려지겠지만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신뢰하고 자랑한 결과 일어나 바로 서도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이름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민족이 비틀거리고 엎드려질 때에 일어나 바로 서서 승리를 맛보게 될 것이다 라고 확신 가운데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되고요. 9절에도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기도로 이 시편이 마무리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환난 날에라는 이 표현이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의 운명을 결정할 만한 큰 전쟁을 목전에 둔 상황이었다면, 잘 아시다시피 우리 코로나 대응 단계가 4단계로 연장되면서 비대면 예배가 또 2주 연기가 되었잖아요. 정말 큰 환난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우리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승리할 수 없는 이때에 우리가 금요일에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운명 공동체로 묶여진 우리 모두가 다 이 시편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마음에 새겨 함께 기도함으로 이 영적 전쟁을 함께 승리로 경험하고 맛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나라의 운명을 결정할 큰 전쟁을 목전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마음으로 다윗과 또 나라의 승리를 위하여 기도한 것처럼 정말 코로나 4단계 비대면으로 인하여 너무나도 영적으로 우리들의 운명을 결정할 큰 전쟁이 치러지고 있는데, 이때에 저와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와 같이 깨어 기도함으로 반드시 일어나 바로 서는 승리를 맛볼 수 있는 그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